자, 2019년 e스포츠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새로운 세계가 열렸습니다. LOL, 배틀그라운드 등 다양한 e스포츠 대회를 초고화질, HD 화질로 버퍼링 걱정 없이 최대 5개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KT e스포츠 라이브 어플리케이션이 탄생했습니다.
e스포츠 라이브! 네, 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e스포츠 중계를 보다 보면은 옵저버가 잡지 못하는 장면 혹은 이 슈퍼 플레이가 나왔을 때 이 선수 시점으로 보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다 있거든요.
네.
아, 너무 좋은 어플리케이션 같아요.
네, 정말 e스포츠 리그 생방송 진행 중에 마치 선수의 개인 방송을 보는 듯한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네.
선수들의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또 룬이나 여러 가지 빌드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께서 실시간으로 다 보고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렇게 실시간으로 따라할 수 있으면 저 같은 실버도 금방 올라갈 수 있겠네요.
그런 게 또 쉽지 않아요. 예, 뭐 도움은 되겠지만은 네, 본인은 또 재능이 있으니까.
네.
아, 그럼요. 네.
네네.
자, 이런 알짜배기 기능만 모아놓은 이 KT e스포츠 라이브 어플리케이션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저희가 또 특별한 분들을 모셔봤거든요.
저희끼리 하는 건 좀 우중충합니다. 예, 본인도 우중충해요.
맞습니다. 자, 스튜디오를 환하게 해줄 KT 롤스터 선수분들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스맵 선수, 네, 먼저 대표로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또 이렇게 거의 이렇게 다 같이 뭉쳐서 이렇게 촬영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재밌는 자리 불러주셔서 오늘 좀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아,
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재밌게 놀다 가겠다?
역시 뭐, 예, 주장다운 그런 좋은 멘트.
평소 같이 생활하는 거 봤을 때 이런 프로그램, 이런 콘텐츠에서는 이 선수 오늘 약간 활약이 기대된다. 혹시 스맵 선수 누구 찍어줄 만한 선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BDD 선수가 좀 이렇게
오.
오.
활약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이거 전혀 예상 못하다 갱킹 당하면
아, 그러니까 약간 지금 뒤통수 맞은 것처럼.
그러니까. 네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엄티 선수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네, 경호 형이 잘못 집은 것 같아가지고.
네.
아, 이게 뭐 지금 죄 짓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오늘 맞아요.
지금 이렇게 서로 폭탄 돌리기처럼.
오늘 활약하면 좋은 게 저희가 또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아, 진짜요?
뭘요?
활약하면 활약할수록 좋아요. 아, 그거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좀 되게 좋은 거예요.
아, 네.
문화상품권 그런 거
아, 아니요. 상상 초월입니다.
네.
상상 초월이요?
네네.
집 사줘요?
아, <laughs> 뭐 이렇게 우리 선수분들 단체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하는 프로그램이라서 그 자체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KT e스포츠, 아, 다시 같이 할까요, 이거를?
네.
네, 저희가 아까 오프닝에서 보여드렸다시피, 네, 네, 이걸 같이 하는 거 어떨까요?
저희 아까 하는 거 봤죠? 네.
괜찮으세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면.
자, 보세요.
아, 네, 네.
네. 자, KT e스포츠 라이브.
e스포츠 라이브.
자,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e스포츠 라이브만 따라하면 되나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열심히 해요.
엄티
네.
다 의욕이 있어요.
오늘
네. 자, 우리 제리트 선수 들으셨?
제리트! 제리트!
네, 들으셨죠?
듣고 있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실하게. 와,
아주 이미지
네.
좋아요.
트레이닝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머릿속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이 가볼까요, 그러면?
네, 자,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KT
e스포츠 라이브!
e스포츠 라이브!
아, 좋아요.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